누구든지 구원에 관련하여 질문을 가진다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바른 답을 가질 수 있다면 더할 수 없이 복된 일입니다. 성경은 구원의 진리가 기록되어 있는 책입니다. 죄인이 죄사함 받고 영생을 얻으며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 구원의 핵심입니다. 이러한 구원을 주시려고 하나님께서 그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독생자 예수께서 아버지의 뜻을 좇아 인간의 죄를 담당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는 심판을 대신 받으셨습니다. 그러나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누구든지 이 복음을 듣고 믿으면 구원을 얻습니다. 그러므로 구원의 소식보다 더 기쁘고 복되며 좋은 소식은 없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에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하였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고 하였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성령에 의하여 신비적 연합이 이루어졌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게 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정죄받지 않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는 판결을 받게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의롭다. 이것이 판결 요지입니다. 이 판결에 대해서는 사람이 왈가왈부할 수 없습니다. 이런 하나님께서 정하신 법칙입니다. 인간은 자연 법칙에 대해 옳다 그러다라고 판단을 처지에 있지 않습니다. 구원의 법칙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생명과 성령의 법이 적용되고 죄와 사망의 법은 효력을 미치지 못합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멸망치 않습니다. 구원을 얻습니다. 이러한 구원의 법칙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입니다. 복음은 이렇게 단순하고 명료하지만 한편으로는 그 가운데 우리의 이해가 미치지 못하는 신비가 있습니다. 사람의 이론과 인식을 초월하는 불가사의한 비밀을 신비라고 말합니다. 자연계나 인체의 신비에 관하여는 알면 알수록 그 신비의 영역이 더욱 넓어진다고 자연과학자들이나 의학자들이 말합니다.
신앙적인 분야 역시 그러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하여 알면 알수록 우리의 이해가 미치지 못하는 영역이 많다는 사실을 더욱 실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성경에 계시된 말씀에 대하여 우리에게 이해하라고만 하지 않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아도 믿고 순종하라고 하십니다. 구원의 복음에 대하여 사람들이 가지게 되는 질문 중에 두 가지를 다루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가졌던 질문이거나 지금도 가지고 있는 질문에 해당됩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질문에 대하여 확실하게 정리된 답을 가져야 합니다. 그러므로 귀를 기울여 주의 깊게 들으시기 바랍니다. 첫째 질문입니다. 복음을 듣지 못하였거나 복음을 들어도 끝내 믿지 않으므로 멸망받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복음을 듣고 믿어서 구원을 얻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원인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되기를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하였습니다. 이게 작정된 이라고 번역된 성경 원어는 과거 완료 수동태 분사입니다. 설명하자면 하나님에 의하여 이미 결정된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하고 이의를 제기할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과 복음을 들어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억울하지 않느냐? 이렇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에 합당하냐라는 질문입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구 장의 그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을 예로 들어 이렇게 설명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특별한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육신의 혈통으로 하면 세상을 구원할 구세주가 아브라함의 후손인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 오셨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에 속하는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 구세주가 성령으로 잉태되어 오셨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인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배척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일에 가담하였습니다. 이런 사실을 어떻게 설명해야 하느냐 하는 문제가 생깁니다. 로마서 구 장에 다음과 같이 설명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모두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자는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이스마엘과 이삭입니다. 그 둘 중에 선택된 자는 이삭입니다. 이삭은 쌍둥이를 낳았습니다. 에서와 야곱입니다. 에서와 야곱 둘 중에 야곱이 선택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혈통을 받았으면 다 이스라엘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자만이 진정한 의미에서 아브라함의 자손이며 이스라엘이 된다고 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들들 중에 이삭이 선택되었고 이삭의 아들들 중에 야곱이 선택되었습니다. 하지만 야곱의 후손들 중에도 복음을 받아들인 자가 선택받은 자는 논리를 전개하였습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은 사람의 행위에 따르는 결과가 아닙니다. 에서와 야곱이 출생하기도 전에 야곱은 선택을 받았습니다. 그 선택에는 인간의 공로나 노력이 전혀 관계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이 일방적인 선택이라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공평한 것이 아니고 부당한 것이 아니냐라는 질문을 또다시 하게 됩니다. 그 대답은 단호하고 명백합니다. 그렇지 않다입니다. 로마서 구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에 이렇게 대답하였습니다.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을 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긍휼히 여길 자, 불쌍히 여길 자를 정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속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택 근거는 사람의 행위에 있지 않고 전적으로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토기장이 비유로서 논란을 종식시켰습니다. 이 사람아, 네가 누기에 감히 하나님을 힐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것을 만드는 권이 없느냐 하였습니다. 이러한 설명이 어떤 사람들의 마음에는 흡족하지 않을지라도 대답은 분명하고 확고부동합니다. 사람은 하나님과 논쟁할 대상이 아니며 감히 하나님께 반박할 자격이나 권한이 없다는 것입니다. 죄 가운데서 태어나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 아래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긍휼히 여길 자를 정하시고 영생을 주실 자를 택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입니다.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과 복음을 듣고도 끝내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고 복음을 듣고 믿어서 구원 얻는 사람들이 있는 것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속한 것입니다. 이는 신비에 속한 것이므로 사람이 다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러나 이를 믿을 수는 있습니다. 둘째 질문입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긍휼의 여기심을 입은 자가 되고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인지 아닌지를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하는 질문입니다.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라는 본문 말씀이 기록된 그 상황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 사도 일행이 선교 여행을 출발하여 먼저 구브로 섬으로 가서 복음을 전한 다음 다시 배 타고 소아시아 남부 해안지대에 있는 밤빌리아로 가서 버가를 통과하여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갔습니다.
바울은 안식일에 안디옥의 회당에 들어갔는데 회당장이 바울에게 강론할 기회를 주었습니다. 바울은 이를 전도의 기회, 복음 전도의 기회로 삼았습니다. 바울은 이스라엘 역사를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하여 간략하게 설명하였습니다. 그래요 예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우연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에 따라 세상에 보내심을 받은 구주였음을 역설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는 인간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구속사라는 사실을 강조하였습니다. 이어서 바울은 예수님에 대한 세례 요한의 역할에 관하여 언급하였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태어났습니다. 세례 요한에게 주어진 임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소개하는 선구자 역할이었습니다. 그의 주요 메시지 가운데 하나는 회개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당시 세례 요한의 활동이 미치는 영향력이 매우 컸으며 그 위험은 압도적이었습니다. 그의 추종자들이 늘어나고 인기가 크게 치솟아도 그는 자기의 사명에 충실하였습니다. 세례 요한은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고 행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는 사명을 완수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요한이 그 달려갈 길을 마칠 즈음에 말하기를 너희는 나를 누구라 생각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보아라, 그분은 내 뒤에 오시는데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게도 합당치 못하다라고 말한 사실을 언급하였습니다. 그런 다음 바울은 회당에 모인 사람들을 향해 형제들, 아브라함의 후예와 너희 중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라고 말하여 청중의 주의를 환기시켰습니다. 유대인들을 가리켜 아브라함의 후예라는 호칭을 말하여 자신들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영원한 언약을 상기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서 오신 구원의 말씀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힘주어 말했습니다. 예수께서 전파하신 말씀은 구원의 말씀입니다. 그뿐 아니라 예수님이 곧 하나님의 말씀이며 구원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삶 전체가 구원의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그리스도에 대하여 증언하고 있는 성경을 안식일마다 읽고 듣고 암송하면서도 그 참뜻을 알지 못하고 그들 가운데 오신 그리스도를 정죄하고 죽이려는데 앞장섰다는 사실을 바울은 선명하게 적시하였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를 정죄하여 빌라도에게 넘겼고 빌라도는 예수님을 신문하고는 죄가 하나도 없음을 알았으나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여달라고 외치다는 사실을 말했습니다.
그래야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무덤에 장사되었으나 다시 살아나셨으니 이 모든 일이 성경에 예언된 대로 이루어진 것이라고 역설하였습니다. 바울 사도는 유대인들의 악함을 고발함과 동시에 이는 성경에 예언된 대로 된 것이라고 주저없이 말했습니다. 그리고는 이어서 예수님의 부활에 대하여 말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여러 날 동안 많은 사람에게 나타나셨으므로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는 많은 목격자들이 있으며 그들이 증인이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하나님이 행하신 것으로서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증명하는 것이라고 바울은 시편 이 편 칠 절과 십육 편 십 절 그리고 이사야 오십오 장 삼 절을 인용하였습니다. 성경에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려는 말씀이 다윗의 시편에 있으나 다윗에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에게 적용된다는 것을 설명하였습니다. 다윗은 죽어 장사되고 그 몸이 썩어진 반면 예수는 부활하셨다는 사실이 이를 증명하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바울은 자신들이 전파하는 것이 별다른 것이 아니라 이처럼 그리스도에 관하여 성경에 예언하신 말씀이 이루어진 것을 전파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바울은 자신들이 전하려고 하는 메시지의 결론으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죄사함 받고 의롭게 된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경고하기를 이 구원의 말씀을 멸시하고 거부함으로 멸망하게 될 사람들이 있을 것이 예언되어 있다고 하였습니다. 이 불행한 일이 너희에게 미칠까 두려워하라는 경고로 설교를 끝맺었습니다. 바울의 설교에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바울 일행이 회당에서 나갈 때 에워싸고 따라 나가면서 다음 안식일에도 설교해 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다음 안식일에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래야 온 성에 소문이 파다하게 되었습니다. 바울의 설교를 들어도 전혀 감동받지 못한 유대인들이 시기가 가득하여 비난 공격하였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유대인들을 보고 너희가 버리고 영생 얻음에 합당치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하였습니다. 너희들은 자기에게 주어진 복을 자기 발로 차버리는 사람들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방인들은 이 말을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였습니다. 성령께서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에게 감동하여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라는 말씀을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이제 다시 질문으로 돌아가 봅시다. 우리가 자신이 하나님께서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사람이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사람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외에는 구세주가 없다고 믿습니다. 성경을 읽고 설교를 들으면서도 이런 믿음을 가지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성경에 계시된 대로 믿지 않고 자기 나름대로의 그리스도와 구원에 대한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유일한 구세주이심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사람입니다. 둘째, 하나님께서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사람은 실족하지 않습니다. 마지막 만찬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겟세마네 동산이 있는 감람산으로 가시면서 하신 말씀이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언제든지 버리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가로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여기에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언제든지 버리지 않겠나이다 라는 부분이 다 주를 인하여 실족할지라도 나는 언제든지 실족하지 않겠나이다 라고 기록된 사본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떠나는 것과 실족하는 것은 같은 의미로 사용됩니다. 베드로를 비롯한 예수님 제자들은 하나같이 큰 소리 쳤지만 막상 예수님으로 인해 그들에게 위협이 닥치자 실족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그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다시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미리 말씀하시기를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밀가부르듯 하려고 너희를 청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하였습니다. 유혹은 실족하게 하는 원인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 가룟 유다는 재물에 대한 욕심으로 유혹을 받아서 대제사장들에게 돈을 받고 예수님을 체포하는 일에 앞잡이가 되었습니다.
환난은 실족하게 하는 원인입니다. 환난을 당하면 그 괴로움을 견디다 못해 실족합니다. 혹은 환난 중에 악인의 형통을 보고 낙심하여 실족합니다. 다른 성도의 성도답지 못한 언행이 실족하게 하는 외부적인 원인입니다. 성경에서 자기가 듣고 싶은 말만 듣고 보고 싶은 말만 보려고 하는 사람은 실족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고 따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 중에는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중에 그들이 받아들이기에 곤란한 말씀이 있다고 하여 실족하여 가버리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세례 요한과 그의 제자들까지도 한때 그들의 잘못된 선입관념으로 인해 실족할 뻔했습니다. 세례 요한이 그의 제자들을 예수께로 보내어 오실 그분이 당신입니까? 아니면 제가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합니까? 라는 질문을 하였습니다. 세례 요한의 이러한 질문은 불신앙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이미 하나님께로부터 계시를 받아서 예수님의 메시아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세례 요한은 예수께서 메시아로서 은혜의 활동과 심판의 활동을 하실 것으로 알고 선포했습니다. 나는 물로 너에게 세례를 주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 신들매를 풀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에게 세례를 줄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 모아 곡간에 들이고 죽중에는 끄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고 외쳤습니다. 그런데 막상 예수께서 행하고 있는 모든 일들에 관하여 들었을 때 한 가지 의문이 생겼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시는 일은 은혜뿐이요 심판의 기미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야 심판하신 일을 위하여는 이를 수행할 다른 이가 오실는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죄인들에게 은혜와 사랑을 베푸시기 위하여 초림하시는 예수님과 이 세상을 심판하시기 위하여 재림하시는 예수님 사이의 시간적 간격을 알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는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대답하기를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고하되 소경이 보며 앉은뱅이가 걸으며 문둥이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머거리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귀중하고 친절한 경고를 첨가하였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실족하지 아니한 자는 복이 도다. 때와 방법은 메시아이신 예수님에게 맡기면 그러한 일로 인하여 걸려 넘어진 일은 없을 것임을 세례 요한이나 그의 제자들이 배워야 했던 것입니다. 오늘날 또 성경에서 자기가 듣고 싶은 말만 듣고 보고 싶은 것만 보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단으로 끌려가거나 교회를 떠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육신적인 꿈을 이루기 위한 목적으로 예수님을 믿으면 실족하게 되는 날이 옵니다. 계획하고 추진하는 일이 자기 원대로 되지 아니하면 크게 실망합니다. 그래야 실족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실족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사람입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비록 육신이 연약하여 넘어져도 곧장 회복되어 일어섭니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간 제자들을 비롯하여 두려움을 못 이겨 자신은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라고 말했던 베드로는 한순간 넘어졌으나 곧 일어났습니다. 그리고는 다시는 실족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천국과 지옥에 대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드는 사람은 실족하지 않습니다. 고난 중에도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심판대에서 받을 칭찬과 상급을 사모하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의 최고의 가치와 의미를 두는 사람은 실족하지 않습니다. 신앙을 잃으면 모든 것을 다 잃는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입니다. 예수는 말씀하시기를 실족케 하는 일들이 있음을 인하여 세상에 화가 있도다 하시고 이어서 실족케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다고 하셨습니다. 이 세상에서는 어느 곳이나 필연적으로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하나님께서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사람은 예배를 즐거워합니다. 모이기를 힘쓰고 기도에 힘쓰며 주일에 힘쓰며 살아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은 자신이 하나님께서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성도가 됐다는 증거들을 여러분의 믿음과 생활에서 보게 되는 즐거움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영생과 구원의 도리는 참으로 단순하고 명료해서 누구나 듣고 받을 수 있는 것이지만 한편으로는 그 속에 사람의 이해를 초월하는 신비가 있다는 것도 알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문제를 가지고 천착할 것이 아니고 듣고 믿고 순종하면 구원받는 사실에 온 인격을 다해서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신자가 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 하나님, 원수 마귀는 온갖 궤계로서 신자들을 실족시키려고 하는 것을 저희들이 알게 되었습니다. 환난이나 핍박이나 고난이나 슬픔이나 무슨 일이 다가와도 우리 성도들은 이 마귀의 궤계를 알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주님을 사랑하며 의지하며 하나님께 대한 충성심을 드리는 계기로 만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온 성도가 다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라는 사실을 자신도 알고 이웃도 알게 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